안녕하세요. 어코노미티비의 파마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의 기본, 감사보고서와 감사의견에 대한 컨텐츠를 가지고 왔어요. 감사보고서라는 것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즘 동학개미운동이라고도 불릴 정도로 많은 분들이 주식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뭐 새롭게 주식을 시작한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주식을 하기 전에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기업의 재무제표에 대해서 읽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절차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러면 재무제표와 감사보고서라는 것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감사보고서를 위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감사보고서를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좀 편하실 거예요. 우선 크게 세 개의 집단이 존재를 합니다. 기업, 그리고 주주나 채권자 같은 이해관계자, 그리고 독립적인 제삼자인 감사인이죠. 왼쪽에 보이는 건 이천십구 년 삼성전자의 감사보고서 표지예요. 여기 보이시는 삼성전자가 기업이 되겠고, 뭐 우리 같은 주주나 채권자 등 기업의 정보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이해관계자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삼일회계법인이 독립적인 제삼자의 역할을 하는 감사인입니다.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작년 전기 재무제표까지는 피더블유씨 삼일회계법인이 삼성전자의 감사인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는 딜로이트 안진회계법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뭐 위와 관련해서 뭐 피더블유씨는 뭐고 삼일회계법인이랑 무슨 관계냐, 뭐 감사인은 몇 년에 한 번씩 바뀌는 거냐, 이런 거 관련해서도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컨텐츠로 만들어 볼게요. 어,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위와 같이 기업이 자신의 재무성과인 재무제표를 작성을 하면, 여기서 재무제표는 기업이 작성하는 거예요. 감사인은 이에 대해서 공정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지 감사를 하게 돼요. 회사 관계자가 아닌 독립적 제삼자인 감사인이 충분하고 적합한 증거를 수집하고 이를 평가하는데, 이러한 결과물을 보고서의 형태로 작성한 것이 감사보고서예요. 이 감사보고서에는 필수적으로 포함해야 할 요소들이 몇 가지가 존재하는데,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감사의견이에요. 정리를 해보면 감사보고서는 공인회계사가 기업의 감사 업무를 끝내고 작성한 보고서를 말하고요. 감사의견은 기업이 작성한 재무제표에 대해서 객관적 제삼자인 공인회계사가 제시하는 의견이에요. 다음은 감사의견의 종류예요. 감사의견은 크게 적정의견과 변형의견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변형의견은 상황에 따라서 한정의견, 부적정의견, 의견 거절의 세 가지 형태로 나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적정 의견이 아닌 걸 변형 의견이라고 하고, 그 변형 의견은 세 가지로 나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할 거예요.
그럼 각, 각 감사 의견의 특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볼 건데요. 우리나라 대부분의 기업에 해당하는 적정 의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 왼쪽에 있는 자료는 금융감독원에서 제시한 최근 오 년간 적정 의견 및 변형 의견 기업수 추이 데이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기업이 적정 의견을 받고 있어요. 거의 모든 기업의 재무제표는 적정 의견을 받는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적정 의견이 뭔지 정의를 먼저 아셔야겠죠. 적정 의견의 정의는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우선 회계감사 기준을 준수하여 감사를 실시한 결과 재무제표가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 공정하게 작성된 경우, 이게 이제 정의인데 이거가 좀 어렵죠. 우선 이걸 좀 나눠서 살펴보시면 회계감사 기준은 공인회계사가 외부 감사를 실시할 때 따른 기준이에요. 어, 감사를 실시하는 과정에서 공인회계사가 어떤 기준에 따라서 이거, 이거, 이거를 보고 판단하는 거죠. 그리고 재무제표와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서 공정하게 작성됐다고 돼 있는 거는 재무보고 체계는 회계 기준이에요. 뭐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채택 국제, 국제회계 기준인 케이아이에프알에스나 케이갭 등이 존재하죠. 이건 이제 대한민국에서 인정되는 회계 기준이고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코스피, 코스닥 같은 주권 상장법인과 금융회사의 경우에는 아이에프알에스 의무 적용 대상이에요. 그럼 이제 가장 큰 오해라고 해야 되나요? 어, 많이들 하시는 생각인데 적정 의견은 투자를 해도 되는 기업이냐, 아니면 적정 의견을 받았으면 그건 정확한 재무제표냐, 어, 회계사가 의견을 제시했으니까, 적정 의견을 제시했으니까 그걸 믿고 그냥 투자를 해도 되냐 라는 오해를 많이들 하시고 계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 적정 의견을 받았다고 투자해도 되는 기업이라는 뜻도 아니고, 적정 의견을 받은 재무제표라고 하더라도 정확한 재무제표라는 뜻은 아니에요. 재무제표가 적정하다는 것은 어, 기업이 선택한 재무보고 체계에 따라서 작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기업의 향후 존속 가능성이나 뭐 경영진이 기업의 업무를 효과적으로 또는 효율적으로 수행했다는 것을 인증하는 것은 아니에요. 따라서 단순히 감사보고서에 적정 의견이 기재되어 있다고 해서 투자를 하시면 안 되고 추가적인 정보를 알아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변형 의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 변형 의견인 한정 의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도 대우조선해양 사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 재무제표에 대한 대우조선해양이 한정을 받았던 일이었죠. 그리고 작년에 있었던 아시아나의 한정의견 사건의 기사를 발췌해봤어요. 어, 이렇게 의견이 변형된다는 거는 기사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특별한 이슈가 있다는 뜻이에요. 한정의견의 정의를 보시면 재무제표에 중요하지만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감사 범위의 제한이나 회계기준 위배를 생각라고 되어 있는데, 뭐 회계기준 위배라는 거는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회계를 잘못 적용했다, 그러니까 회계 정책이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좀 말이 어렵죠. 그래서 좀 간단하게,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회계감사에는 중요성이라는 개념이 존재를 해요. 예를 들어서 시가총액이 삼백조가 넘는 삼성전자에서 백만 원의 금액이 뭐 회계 오류가 발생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과연 이 백만 원이 틀렸으니까 삼성전자는 적정 의견을 받을 수 없고 재무제표에 영향을 미쳤으니까 한정 의견이다 라고 말을 하긴 좀 힘들겠죠. 그래서 이 중요성이라는 거는 원래 회사의 규모나 뭐 업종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서 금액을 설정을 하고 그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정 의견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지만 그 영향이 전반적이지는 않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 기업을 감사를 할 때 기존에 설정했던 그 중요성 금액을 초과할 정도로 영향을 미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일인 거죠. 마지막으로 한정의견 이외의 변형 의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먼저 의견 거절 같은 경우는 정의가 재무제표에 중요하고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는 감사 범위 제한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의견 거절 같은 경우는 이제 회계 정책에 오류가 있었다기보다는 감사 범위의 제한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요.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이천십육 년도 에스티엑스 중공업의 상반기 감사 의견 거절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의견 거절을 받게 되면은 거래소에서는 상장 폐지 검토를 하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적정 의견은 정의가 재무제표에 중요하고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는 회계기준 위배예요. 부적정 의견은 근데 이제 실무에서 거의 보기가 힘들어요. 한정 의견이나 의견 거절처럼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모두 알만한 기업에서는 사례가 없기 때문에 특별히 사례를 제가 가져오지는 않았습니다. 어, 오늘은 감사 보고서와 감사 의견이라는 주제를 다뤄봤어요. 주식을 하거나 혹은 뭐 기업에 대해 관심이 생겼을 때, 특히 취준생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가고 싶은 기업이 생겼을 때 그 기업의 재무제표나 감사보고서를 한번 읽어보고 면접에 참여하는 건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